경찰조사 변호사비, 기소 후 재판과 별도 계약 가능한가요? 경찰조사 단계에서 선임한 변호사비와 기소 후 진행되는 재판 변호사비는 법적으로 구분되어 별도로 계약할 수 있으며 실제 사건에서는 초기 조사 대응과 재판 전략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별도 합의가 일반적입니다. 경찰 조사는 신속한 진술 대응, 증거 확인, 출석 조율 등 조사 자체에 집중되며 기소 후 재판은 변호사 전략 수립, 서면 준비, 증인 신문, 변론 등 절차가 확장되고 복잡해집니다. 따라서 선임 초기 단계에서 조사 비용과 향후 재판 비용을 명확히 구분해 계약서를 작성하면 비용 분쟁을 예방할 수 있으며 추가 청구 가능성, 비용 지급 시점, 범위 등을 상세히 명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현실적으로 사건 유형, 수사 난이도, 변호사 경험 등에 따라 비용 구조가 달라질 수 있어 전문적 조력을 통한 계약 설계가 필요하며 변호사와의 충분한 협의와 문서화된 합의가 사건 대응 효율과 비용 관리 모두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